안녕하세요. 명지언니입니다. 기다리고 기다리던 부산 에코델타시티 한양수자인의 분양이 드디어 시작되었습니다. 지난 10월 22일 한양수자인 모집 공고가 났으며 특별 공급일은 11월 1일, 해당 지역 1순위는 11월 2일, 기타 지역 1순위 11월 3일, 일반 2순위는 11월 4일이며 당첨자 발표일은 11월 10일, 계약일은 11월 22일부터 26일 5일간으로 분양 일정이 잡혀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곧이어 부산 에코델타시티 7블럭 위치의 526세대 호반 서밋도 11월 4일 분양 공고가 나올 예정입니다. 부산 에코델타시티 분양 아파트 청약은 넣어보고 싶은데 청약 제도는 너무 어렵고 대출 규제도 더 심해진다고 하니 뭐 도대체 어떻게 바뀌는 건지 많이 문의 주시고 있으십니다. 저희 부동산으로 많이 질문 주시는 부분 위주로 영상 만들어 봤으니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모집 공고일 당일 예치금을 넣어도 인정되나요? 통상적으로는 모집 공고일 이전 예치금을 넣어야 된다고 안내를 받으시는데 주택청약 종합저축 보유자는 모집 공고일 당일까지 예치하시면 됩니다. 단, 청약예금은 최초 입주자 모집 공고일 전일까지 주택 면적을 변경하여야 변경 후 면적으로 청약 가능하며 입주자 모집 공고일 이후 변경한 경우에는 변경 전 면적으로 청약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청약부금은 전용면적 85제곱미터 초과 민영주택에 청약하기 위해서는 입주자 모집 공고일 전일까지 거주지역별 민영주택 청약 예치 기준금액을 충족하는 청약예금으로 전환해야 변경 후 면적에 청약 가능하고 청약저축을 청약예금으로 전환하여 민영주택의 청약 시에는 반드시 입주자 모집 공고일 전일까지 은행 영업점으로 전환을 완료하여야 합니다. 두 번째, 1주택 처분 조건으로 당첨이 된다면 기존 주택 처분은 언제까지 하여야 하며 처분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나요? 이 세 가지 요건을 지켜야 합니다. 첫째, 기존 주택 소유권을 처분하는 조건을 승낙하고, 둘째, 입주 예정일 이전에 기존 주택의 소유권 처분 계약에 관하여 신고하거나 검인을 받아야 하며, 셋째, 입주 가능일로부터 6개월 이내에 기존 주택의 소유권 처분을 완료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매매가 아닌 증여로 처분해도 됩니다.
만약 처분을 하지 않을 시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와 함께 분양 취소를 당할 수 있으며 고의적으로 미처분 시에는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되게 된답니다. 세 번째, 특별공급과 1순위 같이 신청 가능한가요? 가능하다면 각각 다른 타입으로도 신청 가능할까요? 특별공급을 넣은 경우에도 1순위에 동시 신청 가능하며 각각 다른 타입으로도 신청 가능합니다. 당첨될 경우에는 특별공급이 우선이며 1순위 당첨자에서는 제외됩니다. 네 번째, 당첨된 후 실거주 의무도 있나요? 실거주 의무는 없습니다. 다만 부산 강서구는 조정 대상 지역으로 2년 이상 거주해야 양도세 비과세 조건이 됩니다. 다섯 번째, 청약 당첨 후 포기하면 불이익이 있나요? 분양가 상한제 적용으로 10년간 재당첨이 제한되어 청약이 불가합니다. 민간 분양의 경우 청약통장 가입기간, 공공분양의 경우 청약통장 납입 횟수와 저축 납입액이 고스란히 날아가는 것이니 신중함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 예비 당첨자는 몇 번까지 선정하나요? 예비 당첨자 비율은 투기과열지구 500%, 청약가열지구 300%, 비규제지역 40%입니다. 부산 에코델타시티는 청약가열지구이므로 300% 예비 당첨자를 선정합니다. 예를 들어 한양수자인 다자녀 특별공급일 경우 55세대 중 300%인 165번까지 예비 당첨자를 선정합니다. 예비 당첨자의 비율이 높아 소위 미분양 세대라고 말하는 줍줍을 계약하는 것은 점점 더 어려워지고 힘들어지는 게 분양시장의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일곱 번째, 중도금 6회 중 1회 잔압은 어느 회차에 해야 되나요? 정확한 건 중도금은행이 지정되면 알 수 있으나 현재 한양수자인 같은 경우는 잔압 회차를 지정할 수 있도록 은행과 조율 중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대부분 마지막인 6회차에 잔압을 하려고 하겠으나 중도금 대출 후불제 이자라 여유가 있다면 1회차에 납부하면 이자를 줄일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여덟 번째, 부산 에코델타시티에 앞으로 분양 진행 예정인 아파트는 뭐가 있을까요? 에코델타시티에 들어설 아파트는 총 33개 단지로 이 중 국민임대, 신년임대 등 7개 단지를 제외한 26개 단지가 분양 예정 중이며 이 중 공공분양 아파트가 10개 단지, 나머지 16개 단지가 민간분양 단지입니다. 앞으로 분양 예정인 아파트들도 명지 언니가 발빠르게 소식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홉 번째, 처음이라 청약하는 방법을 잘 모르는데 어떻게 해야 하나요? 저희 부동산에도 잘 몰라서 청약을 대신해 줄 수 없냐고 문의하시는 분들도 있으십니다. 청약홈에 들어가시면 좌측 탭에 모집 공고단지 청약 연습하기를 클릭, 로그인한 뒤 부산 에코델타시티 한양수자인 현장명을 클릭하시고 모집 공고단지 청약 연습 또는 청약 가상체험을 이용하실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10번째, 내년부터 대출 DSR 규제가 강화된다는데 무슨 내용인가요? 며칠 전 가계부채 관리 강화 방안이 발표되었습니다. 내용은 내년부터 DSR 규제를 강화하겠다는 건데요. 대출에 관련하여는 너무나도 할 말이 많지만 팩트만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내년 1월부터 대출금액 2억이 넘으면 DSR을 40%로 규제하며 내년 7월부터는 대출금액 1억이 넘으면 DSR을 40%로 규제한다고 합니다. 여기서 DSR이란 총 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을 말하는 것으로 상환하는 원금과 이자의 합이 나의 연봉의 몇 프로를 넘으면 안 된다는 말입니다. 즉, 명지 언니가 해석하기에는 소득 안 되면 대출 받지 말고 상환 능력 밖의 대출은 책임 안 진다 뭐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놓치면 안 되는 것은 DSR은 주택담보대출뿐 아니라 자동차 할부, 마이너스 통장, 카드론 등등 다 포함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눈에 띄는 내용이 2금융권도 동일하게 DSR 기준을 강화하겠다고 하는데요. 풍선 효과로 제2금융권 이용할 것 같은데 제2금융권도 똑같으니까 포기하라는 뜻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우리는 에코델타시티 청약을 넣어야 하는 상황이므로 관련된 자료 같이 보겠습니다. 차주 단위 DSR 계산 시 예외적으로 제외되는 대출이 쭉 나와 있는데요. 1번에 보시면 분양주택에 대한 중도금 대출이라고 나와 있으니 참고하시고요. 아파트 완공되고 난 후 집단 잔금 대출은 예외 조건이 없습니다. 차주 단위 DSR 2단계 시행일인 내년 1월 이후 신규 취급된 대출은 2억 원 초과 시 원칙적으로 차주 단위 DSR 적용 대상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다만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은 잔금 대출은 시행일 전까지 입주자 모집 공고가 있었다면 입주자 모집 공고일 당시 규정을 적용한다고 하니 이 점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DSR 계산기를 검색하시어 활용하면 작은 계획을 세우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으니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책이라는 게 자꾸자꾸 바뀌어서 명지 언니도 장담할 수 있는 상담은 불가능한 점 이해해 주시고 기회가 왔을 때 잡을 수 있도록 결국 본인 스스로 공부하고 대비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곧 시작되는 한양수자인 당첨을 기원하며 매일매일 대집꿈 꾸시기 바랍니다.